주중이 되면서 신규 확진자 규모가 다시 치솟아 역대 두 번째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르면 다음 달 초 단계적 일상회복, 이른바 위드 코로나 전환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세한 상황 코로나19 브리핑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김정기 교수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화요일 하루 2,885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엿새째 요일별 최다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현행 거리 두기 효과가 전혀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 부분은 4차 유행이 시작되면서 여러 번 언급됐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델타 변이바이러스의 위험성이 포함되지 않은 현행 사회적 거리 두기, 물론 이 부분이 제한적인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 그러니까 4차 유행을 안정화시키는 데는 역부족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도 동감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현행 거리 두기가 사실상 전혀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맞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네.
만약에 지금 현재 수도권에서는 4단계를 굉장히 오랫동안 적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4단계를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만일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방역조치가 완화된다라고 하면 지금 추석 연휴 이전에 2,000명 안팎의 신규 확진자 규모, 그리고 추석 연휴 이후에 3,000명 안팎의 신규 확진자 규모를 보이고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확진자가 발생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는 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얘기는 물론 지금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충분한 효과를 나타내지는 못하고는 있습니다만 이 부분이 어느 정도 효과, 즉 환자가 폭증하는 것을 막고 있는 이런 제한적인 효과는 분명히 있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현행 거리두기가 사실상 효과가 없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앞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추석 연휴 여파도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우려됩니다. 확진자 수가 방역당국이 감당할 수 있는 마지노선으로 제시된 3,500명을 넘길 수도 있을까요?
일단 지금 앞서도 잠깐 언급을 드렸는데 우리가 굉장히 궁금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추석 연휴 이후에 이렇게 확진자가 급증하는 상황이 왜 발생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 부분은 글쎄요, 일단은 지금 그 델타 변이가 주도하고 있는 4차 유행이 이 부분에 있어서 방역 조치를 제가 보기엔 추석 연휴 기간에 분명히 인구 대이동이 있을 걸로 예상을 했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전파력이 높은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더 많이 확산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추석 연휴 기간에는 한시적으로 방역 정책을 오히려 강화했어야 되는데 실제로는 백신 인센티브 등을 적용하면서 일정 수준으로 방역 조치를 완화했거든요.
예.
이 부분이 현재 환자가, 그러니까 확진자가 급증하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는 보고 있고, 이 추석 여파가 실제로는 추석 연휴 기간인 화요일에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네.
현재도 현재 진행형이고 잠복기나 이에 따른 연쇄 감염 등을 고려를 한다라고 하면 아직 추석 연휴 여파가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그 여파는 제가 보기에는 이번 주, 길게는 다음 주까지 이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단언해서 몇 명까지 확진자가 증가를 할 거냐, 이 부분은 말씀드리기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상황이라고 하면 지금의 경향성으로 볼 때는 3,500명을 넘어서 많게는 4,000명 수준까지 도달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정확한 숫자를 예측하긴 어렵지만 앞으로 확진자가 더 급증할 가능성은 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방역당국이 확진자의 입원 기간을 기존 열흘에서 일주일로 단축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일주일 정도면 충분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일단 방역당국의 설명에 따르면 현재 유행을 주도하고 있는 델타 변이바이러스의 경우에는 증상 발현 뒤 7일이 지나면 감염력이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 중에서 감염력이 없어질 수는 있는데 일부의 확진자들 같은 경우에는 증상 발현 뒤 7일이 넘어가도 감염력이 있는 바이러스가 체내에 남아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7일로 단정해서 입소한 환자를 퇴소시키는 거는 다소 무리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방역당국도 퇴소 이후에 3일 동안은 추가적으로 자가격리를 할 거를 권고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 3일 동안 추가적인 자가격리 후에도 그러면 일부의 사람들에서 체내 바이러스가 전파력을 다 소실할 거냐, 이 부분은 단언해서 얘기하기는 상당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만약에 이분들이 그 7일 동안 입소하고 3일 동안 추가적인 자가격리한, 그러니까 토탈 10일 동안 사회적으로 약간 접촉을 피하신 이후에 바로 지역사회로 복귀를 했을 때 일부의 사람들 중에서는 다시 감염력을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자가격리를 해제하기 이전에 PCR 검사는 필요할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방역당국 입장에서는 PCR 검사가 추가적으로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다소 우려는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부분은 지금 새롭게 나온 권고안 이전에 기존의 자가격리 시설에 입소하신 분들이 보통 10일 정도 경과하면 퇴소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분들도 PCR 검사를 안 하세요. 심지어 PCR 검사를 했을 때 양성이 나와도 퇴소를 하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게 변수로 작용해서 일부의 경우에는 이 확진자들 분들 중에서 지역사회로 복귀했을 때 전파의 우려성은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제가 보기에는 퇴소든 아니면 자가격리 해제든 이 마지막에 PCR 검사를 해서 양성이 나오게 되면 추가적으로 자가격리를 계속 이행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정 부분 약간 재택치료 개념은 아니지만 그런 개념이 좀 적용될 필요는 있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예.
네.
네.
환자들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일주일이라는 기간을 일반화하기는 무리가 있겠고, 또 퇴원을 하기 전에 정확한 PCR 검사와 또 퇴원을 하고 나서 자가격리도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정부는 11월 초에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겠다 이런 로드맵을 내놨는데요. 시기가 조금 이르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10월 말이 지나면 또는 11월 초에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겠다 이렇게 특정 시점을 딱 못 박는 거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물론 그 시점이 되면 우리나라 인구의 한 80% 가까이가 접종이 완료될 걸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나온 시점인데, 만약에 그때까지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그 해당 시점에 유행 상황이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일단 지금처럼 특정 날짜 시점을 이렇게 딱 언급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을 약속을 지키는 개념으로 이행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상황에 맞지 않게 오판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특정 날짜, 특정 시점을 언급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제가 생각하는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는 그 검토하는 시점은 적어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 국민 중에서 백신 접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접종이 완료된 이후에 검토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정부에서 밝히고 있는 시점 당시에 희망은 하되 아직 접종을 기다리고 있거나 아니면 1차까지만 불완전 접종을 하거나 아니면 2차 접종 후 완료 시점이 안 된 분들이 존재를 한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위험성이 높아지거든요. 그냥 이 부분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국민들께서 고위험군 내지는 바이러스 노출이 많은 직업군들에게 먼저 백신 접종 기회를 양보를 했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볼 때나 아니면 형평성 등 사회적인 측면에서 볼 때 적어도 원하는 백신 접종을 원하는 모든 국민이 백신 접종이 완료된 이후에 실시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시점을 못 박기보다는 상황을 개선해 가면서 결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백신 패스 도입도 검토한다고 밝혔는데요. 이게 백신을 접종하지 않으면 다중이용시설에 제한이 생기는 건데 백신 인센티브라기보다는 미접종자들에 대한 페널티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앞에서 말씀드렸던 부분하고 일정 부분 또 연관성이 있는데 적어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그러니까 백신 패스도 일종의 위드 코로나 개념의 한 개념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백신 접종을 원하시는 국민들이 접종이 완료된 시점 이후에 검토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지금 예측하기에는 한 국민들 중에 570만 명 정도가 아직 희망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감염의 위험도는 상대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분들에 대한 어떤 페널티 개념으로 생각할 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 위드 코로나라 개념은 어쨌든 시점은 차치하고 필요한 조치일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백신 접종을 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
다만 아직 백신 접종을 희망하지 않거나 불완전 접종 상태인 계신 분들 중에는 이 이상 반응에 대한 우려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네.
특히 1차 접종 시에 중대한 이상 반응이 발생해서 2차 접종을 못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이분들에 대한 어떤 방안, 접종 방안들에 대한 어떤 계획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네.
더불어서 지금 백신 대상자에 포함되지 않은 소아청소년들에 대한 어떤 백신 접종 방안도 반드시 구체적으로 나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부작용이 우려돼서 못 맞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사회적 합의도 이루어져야겠습니다. 방역당국과 정부가 지금 위드 코로나 전환을 앞두고 접종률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미접종자 예약률이 5%를 조금 넘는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20대와 70대 이상에서 예약률이 유독 낮은데 이유가 뭘까요?
일단 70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가지고 계신 기저질환이 있거나 아니면 연령이 높기 때문에 이상 반응에 대한 우려 부분이 상당히 크다라고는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따라서 이 70대 이상의 고연령층에서 백신 접종을 못 맞고 계신 분들이 보다 안전성이 높은 백신들의 어떤 도입 방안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일단 20대 같은 경우에도 현재 주로 접종이 되고 있는 mRNA 백신 같은 경우에 심근염 발생 등의 우려들이 분명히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령을 차치하고 일단 미접종자분들이 좀 우려를 덜고 백신 접종을 할 수 있는 그런 백신을 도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면에서는 노바백스가 지금 mRNA 백신이나 아니면 바이러스 벡터 백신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전성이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노바백스에 대한 도입을 빨리 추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더불어서 소아청소년들도 지금 mRNA 백신을 계속 추진을 하고 있는데 향후에 접종률이 얼마나 될 거냐, 이 부분은 저는 접종률이 상당히 낮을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네.
네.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방안도 빨리 마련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민 불안을 해소하는 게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위드 코로나로 전환한 국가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싱가포르죠. 이 싱가포르는 접종률이 82%에 달하는데 최근에 2,000명 넘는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다시 방역 조치 강화에 나섰습니다. 우리가 참고할 만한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할 때 여러 해외 국가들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 모범적으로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영국이나 미국처럼 특정 비율로 백신 접종률이 도달했을 때 급격하게 완화를 하지 않고 단계별로 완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2,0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일각에서는 싱가포르의 경우에는 위중증 비율이나 치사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 치사율 같은 경우에 0.1%에서 2% 정도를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확진자가 늘어나면 확진자는 기본적으로 확진자 대비 일정 비율로 위중증 환자가 나오고 여기에 사망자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 향후에 위드 코로나로 전환을 할 때 어느 정도 수준으로 서서히 완화를 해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확진자가 발생하는, 그러니까 확진자 수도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확진자가 크게 증가하지 않는 범위로 단계별로 완화할 필요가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급격한 완화가 아닌 단계적 완화를 다시 한번 강조해 주셨습니다. 자, 이르면 다음 달 말에 5세에서 11세 접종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화이자의 임상 데이터를 보니까 성인의 3분의 1 정도가 되는 용량만 맞게 했는데 이유가 뭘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연령대가 낮으면 체중 자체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인 대비 그 체중의 비율로 용량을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5세에서 11세 같은 경우에는 화이자 성인 용량이 지금 30마이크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의 3분의 1 수준인 10마이크로그램으로 접종하는 방안을 지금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이렇게 체중이 적게 나가기 때문에 성인과 동일한 양을 썼을 때에는 오히려 성인에서보다 더 이상 반응 빈도나 강도가 높을 수 있다. 이러한 부분이 반영이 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일단 이 부분이 5세에서 11세뿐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12세에서 17세도 마찬가지로 이 용량을 줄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이 연령대는 물론 성인하고 그 체중 차이가 급격하게 나지는 않을 수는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이 연령대는 감염되더라도 위험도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면에 부작용에 대한 위험도는 상대적으로 높거든요.
네.
그래서 용량을 줄여서 일단 감염에 또는 위험도를 적어도 일정 수준으로만 낮춰주는 접종 방안이 아무래도 이상 반응에 대한 우려를 조금 낮춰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위드 코로나 전환이 요즘 가장 큰 화두인데 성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치밀하게 준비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김정기 교수와 함께 코로나19 상황 살펴봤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